자신에게 쏟는 사랑 가득한 관심의 근원이 될 때 맛보게 되는 심오한 효과를 당신은 이미 경험하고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뼛속까지 정직해질 때 몸과 마음이 얼마나 가벼워지는지가 느껴지는지요. 어떤 일이 당신에게 찾아오든 그 모든 것은 당신이 자신의 아름답고 순수한 본성과 다시 하나가 될 때 삶이 얼마나 빨리 진화해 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절망의 뒤끝이나 넘을 수 없는 변화의 격랑 앞에서 혹은 피할 수 없는 고통의 와중에서 당신은 때로 자신의 순수한 본성을 자각하게 됩니다. 모든 일은 우주의 섭리에 의해 치밀하게 계획되므로 그런 거북한 느낌을 맛보게 되더라도 그것이 곧 벌을 받는다거나 해를 입는다거나 하는 것은 아닙니다. 당신은 낱낱의 상황과 분위기가 오로지 당신으로 하여금 내면의 아이의 느낌에 깊이 교감에 들어가게끔 하기 위해 안무된 것이었음을 이내 알아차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순수한 본성의 외침이 가장 크게 들리는 것은 불편한 경험을 통해서인 경우가 많습니다. 역경에 부딪힌 순간에만 자신의 여리고 연약한 부분을 자각한다면 힘든 감정에 대해 혐오감을 갖게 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어쩌면 당신은 경험상 자신의 연약한 부분을 내보이는 것은 안전하지 않다는 것을 실감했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자신의 느낌을 솔직히 드러냈다가 어른들로부터 비판받고 배척당하고 웃음거리가 되고 심지어는 벌을 받기까지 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른들이 그렇게 한 것은 그들에게 당신의 걱정거리를 해결해주거나 당신의 느낌을 바꿔줄 능력이 없는 것이 한탄스러웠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심지어 당신은 내가 그런 감정을 비밀로 간직하기만 했으면 아무 일도 없었을 텐데 하고 느꼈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모든 관계와 교류와 만남은 오로지 신성한 뜻이 작용하게 하기 위한 촉매로서 이루어지기도 하고 깨어지기도 합니다. 당신이 바랐던 결과가 아니더라도 나중에 돌아보면 그것이 모두에게 최선의 결과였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겁니다.
그때까지는 당신의 지혜롭고도 순수한 가슴의 여린 감성과 다시 친해져야만 합니다. 어쩌면 그것은 과거에 당신이었던 것으로 기억되는 아이의 모습으로, 아니 심지어는 당신에게 허용되지 않았던 아이의 모습으로 그려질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순수한 본성이 내면의 아이의 모습으로 나타나든 생생하게 살아있는 존재로 인식되든 간에 그것은 당신에게 애정어린 관심을 쏟아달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당신이 탐사하게끔 되어 있는 지고의 가능성이 펼쳐지게 해줄 하나의 길로서 말입니다. 불편한 감정과 평화롭게 지낼 수만 있다면 어떤 특별한 기분을 느끼려고 그토록 기를 쓰고 안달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사실 당신은 고통과 절망을 더 이상 마주치지 않게 되기만 바라는 것일 뿐인데 말이지요. 그 마주침을 수시로 예감하게 될 정도로까지 고통과 절망을 필사적으로 피하고 싶어하는 것은 인지상정입니다. 그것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저항과 회피도 그저 있는 그대로 경험해보면 단지 사랑받을 자신의 차례를 기다리고 있는 대상일 뿐입니다. 이 같은 과정을 통해서 그것을 이렇게 받아들이면 그만입니다. 내가 이런 기분을 싫어하는 건 괜찮아. 하지만 그건 여기 그대로 남아있으니까 화해하면 되지 뭐. 이건 내가 바라는 식으로 행동하려 들지 않는 아이의 기분과 같다는 걸 알아. 어떤 기분이든 간에 이 아이는 다른 모든 사람과 마찬가지로 나의 조건 없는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어. 자신의 감정을 보듬을 줄 모를지라도 혹은 자신의 감정을 보듬지 못하는 그를 사랑해 줄 수까지는 없다고 할지라도 약점을 드러내놓는 매 순간은 자유를 향한 첫 번째 열쇠인 정직성을 한층 더 키워줍니다. 자신에게 더 정직해지면 어떻게 해야 할지 알지 못한다는 사실을 인정하는데, 그리고 어떻게 사랑해야 할지 모르는 사람에 관한 고백에 주의를 모을 수 있게 됩니다. 한순간의 정직을 통해 진실이 당신을 해방시켜 줄 때마다 몸으로 느껴지는 그 여유와 안도감은 당신으로 하여금 완전히 새로운 방식의 사랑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준비시켜 줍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당신이 스스로 얼마나 사랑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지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당신이 받아들이는 만큼 길러지는 신의 권능을 품은 장엄한 힘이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패러다임에서는 자신의 감정과 화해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어떤 감정을 쫓고 그 반대의 감정은 피하는 자동적인 습성의 쳇바퀴에 갇히지 않도록 말입니다. 양극성의 세계에서 깨어나면 당신은 인생의 굴곡과 부침에 더 이상 휘둘리지 않게 됩니다. 당신은 양쪽과 다 화해했으므로 어느 쪽을 만나든 간에 그것은 한결같이 사랑해줄 기회일 뿐이니 끝없이 얻다가도 언젠가는 하루아침에 다 잃어버리는 그런 불상사는 더 이상 뒤따르지 않을 것입니다. 이 새로운 자유의 공간에서 압도해오는 절망의 순간은 폭발하는 환희만큼이나 귀한 가치를 지닙니다. 양쪽이 동일하게 느껴지지는 않겠지만 둘 다 당신의 가슴만이 줄 수 있는 사랑을 받을 자격을 똑같이 인정받습니다. 건성으로 삶의 양면을 동등하게 포용하는 척할 수는 없더라도 가슴이 자신을 열어놓아도 안전하다고 느끼기만 하면 상황을 대하는 당신의 태도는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전환될 수 있습니다. 사랑을 당신의 인도자로 삼으면 좋게 느껴지지 않는 것이라고 해서 나쁜 것으로 바라볼 필요가 없도록 고통스러운 감정이 가져다 줄 진정한 치유의 기회에 친숙해지기를 권유받게 됩니다. 어떤 감정에 나쁜 것이라는 딱지가 붙을 때 그것은 대개 지금의 좋은 것이 아닌 다른 것을 느끼기엔 아주 부적당한 시간이라는 뜻일 뿐입니다. 좋다고 느끼는 것이 어떤 결과에 근거하지도 상황에 좌우되지도 않을 때 당신을 다음 단계의 의식 수준으로 호위해 가려는 것 외에 다른 목적으로 당신의 길에 끼어드는 득이나 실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쩌면 당신은 오로지 맞아들여지기 위해 존재하는 어떤 순수한 본성을 망각해버리지 않게끔 끊임없이 상실의 괴로움을 겪는 인물로서 자신을 경험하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그 사실을 더욱 깨어서 알아차리도록 돕기 위한 하나의 장치로서 당신의 과거에 다른 이들은 간과하고 무시하고 버리고 배신했을지도 모르는 연약하고 여린 본성에 당신이 주목하게 하려고 우주가 당신의 삶을 안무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과거에 당신이 바라는 방식으로 주변 사람들이 당신을 사랑해 주었으면 하고 소망했던 일이 있었을 겁니다. 당시의 사람들은 저마다 형편에 따라 최선을 다해서 당신을 사랑했을 테지만 어떤 이유에서도 당신이 필요로 했던 만큼의 관심과 보살핌을 제공해 줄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당신의 삶에 사랑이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보였던 이런 기억들은 당신의 세포 속에 낱낱이 각인되어 있습니다. 그러다가 감정이 솟구치면 풀려나기만을 기다리는 그 기억들이 사랑에 가장 목말랐던 시기에 당신이 느꼈던 감정을 상기시킵니다. 순수한 본성의 부름에 대한 하나의 응답으로서 어떤 일이 일어나든 그것을 사랑하기는 당신으로 하여금 그 어느 누구도 해주지 못했던 방식으로 내면의 아이를 따뜻이 안아드릴 수 있게 해줍니다. 세포의 기억이 스스로 풀려나서 당신으로 하여금 그 순진무구한 아이의 최상의 부모가 될 완벽한 순간을 일깨워주게 허용하면 그것은 곧 가슴에 중심을 둔 새로운 의식이 출현할 공간이 넓어지도록 돕는 일이 됩니다. 본질적으로 당신은 고통과 불편과 좌절과 두려움과 부조화의 모든 느낌이나 반응을 과거로 시간여행을 하여 자신을 사랑해주는 데 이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경험은 과거에 대한 당신의 집착이 한 차원 깊은 의미가 있음을 이해할 수 있게 해줍니다. 많은 구도자들이 과거의 경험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으려고 애를 쓰지만 과거를 붙들고 있는 그를 온전히 받아들이고 사랑해주기 전에는 그 집착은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것은 또한 몸의 세포에 기록된 세포 차원의 기억을 카르마의 진정한 의미로 인식하도록 도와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뿌린 대로 거둔다라는 말로써 카르마를 이해하고 있는데 이 말은 흔히 보복이나 응보를 암시하는 뜻으로 쓰입니다. 사실을 말하자면 어린 시절의 경험이란 장차 당신이 그 모든 억압된 느낌과 부인된 기억을 영적 성장의 촉매로서 다시 불러내어 경험할 수 있게끔 마련되는 무대입니다. 느낌과 기억을 이런 관점에서 바라보면 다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방법으로 자신을 조건 없이 사랑해 줄 수 있는 법을 터득하게 될 뿐만 아니라 한 사람의 고통을 만인을 위한 구원의 선물로 바꿔놓음으로써 온 지구를 해방하게 됩니다. 반응하는 매 순간은 세포 내부의 교차 참조 시스템과 흡사합니다. 모든 기억을 낱낱이 직면하거나 과거를 계속 파헤쳐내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하나의 감정은 같은 감정을 느꼈던 모든 세포의 기억들을 끌어당기는 자석과도 같습니다. 예컨대 슬픈 감정이 들 때 당신 가슴속의 순수한 본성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슬펐던 때와 사랑받지 못했던 때, 원하는 만큼 응원받지 못했던 때의 기억들을 모두 데려올 테니 날 도와서 여태껏 받아본 적 없는 사랑으로 이 기억들을 해방시켜줘. 치유를 촉발하는 것으로 보이는 상황이나 결과가 무엇이든 간에 이렇게 가슴 깊이 안아드릴 때마다 당신은 치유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 세포의식의 찌꺼기가 몸을 통해 방출되도록 합니다. 늘 그렇지만 감정이 일어난다는 것은 그것이 당신의 장에서 이미 청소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불편이 느껴지는 몸의 부위에 집중하기만 해도, 불편한 곳의 중심을 향해 천천히 호흡해 들어가기만 해도, 당신 내면의 아이에게 부드러운 사랑으로 주의를 기울여주기만 해도, 당신은 세포의식의 찌꺼기가 더 빠른 속도로 배출될 수 있도록 돕고 있는 것입니다. 내면의 아이와 재결합하는 시간을 가지면 오로지 당신이 자신의 순수한 본성을 그 어느 때보다도 큰 관심과 사랑으로 보살펴주고 배려해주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당신의 여리고 보드라운 속 알맹이가 자각되기 시작합니다. 뭔가 불편이 느껴질 때 우주의 지혜는 바로 지금이 당신이 자신을 한 차원 더 깊이 사랑해야 할 순간임을 정확히 알려줌으로써 당신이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을 일러줍니다. 우주의 지혜는 당신 내면의 순수한 본성으로 나타나서 그렇게 당신의 주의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의식을 사랑의 진동에 더욱 깊이 동조시키기 위한 한 방편으로서 말입니다. 당신이 스스로 택한 그 인격으로 변장을 한 것도, 당신의 허락과 인정을 기다리는 당신 내면의 아이로 변장한 것도 모두가 우주인 바, 그것은 아름다운 물리적 형체 속에 사랑이 살아나도록 숨결을 불어넣는 신의 뜻이 펼쳐내는 역할놀이입니다. 이것은 나아가는 당신의 한 걸음 한 걸음이 만물 속의 순수한 본성인 제 모습을 깨달아가는 우주의 영적 복귀를 축하하는 걸음임을 상기시켜줍니다. 우주는 당신 가슴 속의 아이로, 동시에 그 내면의 아이의 부모로 변장을 하고 있지만, 신의 가장 큰 뜻은 이 아이가 달인, 즉 마스터로서 출현하는 겁니다. 물론 당신은 이미 달인이지만 말입니다.
당신은 이 행성 위에서 살아있는 영적 달인이 되어가는 진화의 과정을 겪고 있습니다. 이것은 씨앗이 활짝 피어난 꽃인 자신의 모습으로 자라나는 것과 흡사합니다. 씨앗은 꽃의 살아있는 가능성으로서 존재하지만 땅에 심어져서 뿌리를 내릴 수 있게 되기 전에는 늘 그것은 자신의 실상을 체화하여 꽃을 피워낼 수가 없습니다. 당신은 우주의 순수한 본성과 다시 하나가 됨으로써 자신의 참되고 영원한 본성을 몸소 자각하게끔 의식적으로 성장하기 위해 몸을 입고 내려온 영적 달인입니다. 당신 내면의 달인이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 필수적인 것은 사랑이 당신의 가장 자연스러운 반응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사랑이 즉각적인 반응으로 나오지 않는다면 그것을 지지와 사랑을 받으며 안기고 싶어 차례를 기다리고 있는 그를 맞아들일 기회로 바라보십시오.